This is their territory.
Yes.
All right, I'm gonna find a server. Maybe it won't be that bad.
네, 시작입니다. 이번에 봐야지. 어, 보는 거 따로 없나?
Getting the mosaic process now.
Anything interesting?
일단 여기가 제한구역이야.
The Tescas always drive an ambulance. The police always take away a body bag.
자, 올라갈 수 있고.
What?
Statistically, if you want to transport someone, an ambulance is the safest way to do so.
일단 지게차 조종 가능한데?
Somehow I don't think they're concerned about the patient's safety.
자, 하나씩 보이지? 지원병력이 사용함. 장거리 소총.
That's my ticket out of here. Just need to make sure I don't destroy myself or the evidence in the process.
이걸 훔쳐야 되거든?
You really think this is gonna work?
The chief has a reputation.
훔치기 전에 음
His temper's gonna get the best of him, I guarantee it.
He should never have been sworn in.
일단
We don't always get to choose the people who protect us. Maybe it's time that changed.
어 여기다 차 하나 던지자. 뭐야? 누가 나 봤는데? 아, 잠깐만. 나 봤다? 아, 경찰이 봤구나. 버퍼가 너무 심해요? 어, 안타깝다. 늦잠 좋아. 일단 얘를 조종하죠. 조종해가지고 얘를 막자. 막으면 들어올 수 있으려나? 어, 막아 막아. 지금 아마 서버에 따라 좀 그럴 거예요. 특히 방금 오신 분들은 더 심할 수 있어. 자, 일단 여기 숨어있는 다음에 바로 시작하죠. 이제 올 거야. 아마 저쪽부터 올 거기 때문에
So I'm about to steal an ambulance from a bunch of corrupt cops and possibly get shot to death.
이것만 터뜨리면 돼.
You get to have all the fun.
And showtime.
음, 맞아. 그리고 또 본인의 인터넷에 따라 좀 그래요. 그리고 한국 서버? 서버가 어디 잡히냐에 따라 그러고, 그래가지고 좀 그런 거 있어요. 대기업들은 서울 서버인데 학고방들은 보통 외국 서버라 좀 그런 게 있죠. 야, 길 막혀서 못 들어온대 이거? 야, 못 들어온다 이거? 빼줄까? 어, 좀 빼줄게 이거. 빨리 들어와. 야, 못 들어온다. 그래서 트위치가 그 locator가 하나 있긴 해요. locator가 서버가 어딘지 보는 거. 자, 일단 두 명. 자, 이제 찾으러 왔지? 찾으러 오는 동안 난 저 차를 먹튀하면 되는 거야. 가자. 가자. 음. 보통 그걸 켜놓고 서울 서브 잡힐 때까지 새로 고침합니다. 가자.
Shit, I can't believe I just stole a corpse.
You're gonna want to drop it like it's hot, son. Right in front of the F B I headquarters ought to do it.
에프비아이 본부 가자.
You already hit the angry corrupt cop motherlode.
아, 이호님도 오셨네요.
Listen to this.
반갑습니다. 자, 도적 메타죠.
Report. I don't know what happened, sir. It's like they, they knew we were coming.
지금 애들 따라오는데?
Tell Kestrel to be on the next boat.
잠깐만.
Be late.
천천히 가자.
Cooper out.
나 지금 뒤에 시체 있어 지금. 잠깐만. 야, 얘 잠깐만. 잠깐만. 지금 시체 보이는데? 야, 너무 리얼한 거 아니야? 시체 떨어질 것 같은데 이거? 가자. 야, 아래로 가도 되는 거야? 설마? 산으로, 아, 맞다. 산으로 째면 대박이죠. 잠깐만. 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좋아. 산으로 째죠. 온다, 온다. 가자. 일단 오는 차는 한 명인데? 서로 싸우나? 일단 오는 차 한 명이거든? 어, 바이웬. 좋아. 이러면 무난할 것 같은데. 어, 산이 좀 멀죠? 따라온다. 아, 또 걸렸어. 이제 앞에도 한 명 있는데. 어, 바이웬. 지금 꽤 많은데? 깽단 애들이 꽤 많아. 어, 뒤에도 하나 더 있죠? 따라온다. 이거 어디까지 가면 괜찮으려나? 이제 슬슬 무난한 것 같은데 가죠. 차가 너무 빨라 제가. 내 차 너무 느려. 따라온다. 오면 보내죠. 오면 바로 보내면 돼. 저 왼쪽이지? 붙나 붙나? 어, 붙는다. 자. 어, 아니야. 어, 바이웬? 생각 이로 많이 오네. 야, 고속도로 빠지자.
어, 애들로 못 온다. 우왕좌왕하는데? 아, 오나? 설마 오나? 못 오는데? 어, 방금 우왕좌왕했어. 야, 온다 온다. 진짜. 야, 끈질기면 인기 없어 새끼야. 내 차가 너무 느려. 야, 오지. 어, 빠유엔. 너도 빠유엔. 자, 한 명 떨어졌지? 야, 근데 꽤 운전 오래 해야 될 것 같아. 숨는 거 아니면. 저 바퀴 터진 거예요? 그런가? 하나 터졌나? 멀쩡한가? 빠유엔. 잠깐만. 좋았어. 야, 야, 굉장한데. 자, 이렇게 되면은 골목에 숨으면 괜찮으려나? 숨으면 될 것 같다. 어, 숨자, 숨자. 코카님도 빠유엔. 자, 숨어, 숨어. 들켰나? 아, 온다, 온다. 가자야. 산으로 가자. 잠깐만. 가자. 음, 차 내렸지? 가자. 천천히 가면 돼. 야, 이 시체랑 뭔 죄냐? 야, 고속도로 가. 이 깽단 애들이 겁나 많아. 야, 등산해야 됩니다. 산이 없죠? 안 망했죠? 괜찮죠? 깜빡이 켰죠? 라디오 없니? 라디오? 이 정도 갔으면 그만 올 때 되지 않았나? 야, 겁나 오는데? 광고 안 해야죠, 이제? 어, 간다. 탈출한다. 아니네. 걸렸네. 지금 산 저쪽에 오른쪽에 있긴 해. 오른쪽으로 빠질까? 어, 산으로 빠지자. 가자. 등산 메타 한다. 어, 심지어 시체까지 있어가지고 너무 잘 보여. 가자. 가자! 서울 서버요? 와, 고생 많이 했습니다. 뭐야? 베이지우 이탈하고 있다고? 젠장. 여기서 뻐금 되려나? 어, 뻐금 되려나? 오나? 걸렸나? 야, 걸렸네. 젠장. 하, 진짜.
자, 이쪽, 이쪽. 이쪽 산이면 되지 않을까? 좀만 더. 아우, 진짜. 그놈의 베이지구. 차 안에요? 차 안에 숨으면 안 돼요. 해자 미션이야? 야, 잠깐만. 야, 위험해, 위험해. 아! 뭐야? 아, 리셋했구나. 자, 들어가자. 안개 많아. 안개 짙어. 오케이. 뭐 세이브가 다행이죠. 이 차, 또 그놈의 베이지구 진짜. 야, 좋아, 지들끼리 싸운다, 야. 어, 개꿀. 개꿀이지? 가자. 아, 맵 바뀌라 그런 거예요? 저 산이 맵 바뀌구나. 자, 쭉 빠지자. 아마 중간에 좀 갈만한 산이 있을 거야. 음, 다른 산으로 가면 돼. 뭐 운전하는 거 나쁘지 않아요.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오, 좋아. 탈출한다. 젠장. 야, 배경 좋잖아? 볼만하지? 어, 좀 가자야. 터트리는 거 없나? 아, 저 앞에도 뭐 온다. 앞에도 오지? 피하고. 아, 잠깐만. 야, 경찰 쳤어. 야, 경찰 쳤는데? 야, 일 났는데 이거? 지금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지금. 일 났다, 일 났다. 일 났어 지금. 일 났어, 일 났어, 일 났어. 일. 그게 중요한 거 아니야. 어, 내 가만히 있으면 쟤들이 싸울 거야 아마. 야, 경찰 너무 많이 오는데? 어, 어, 상황이 악화됐어. 시체 딱 들켰지 지금? 자, 빠지자. 어, 마린 빠질게. 좋아. 와우! 설마 구급차 파괴라니. 그래서 일부러 그런 거지. 에이. 야, 여기서부터야? 실화야? 아, 진짜? 야, 진짜 여기서부터야? 헐. 야, 바로 가죠? 괜찮아, 바로 가면 돼. 시작해. 음, 코냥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집에 잘 도착했나요?
So I'm about to steal an ambulance from a bunch of corrupt cops and possibly get shot to death.
어, 리제로 미쳤어 이거. 야, 진짜 이거 실화야?
And showtime.
와. 일단 하나 오지? 어, 구급차 왔고.
야, 설마 지원을 요청 못하면 괜찮으려나? 던, 잠깐만, 아 이거 아니야. 터트려. 애들 당황하지?
Gotta keep a close eye on this one.
어, 지금 당황하고 있지? 주워. 지금 당황했죠잉? Aim? 뭐 aim은 충분하지. 자, 빵! 차 터트렸지? 그럼 이제 가자! 가자! 엘에이요? 아 맞아. 그 공항 서버 잘 잡혀요. 에이 당황하다니. 그러지 않았어. 가자. 꺼. 쟤 차 없죠잉? 아, 저 지원군 있지 참. 일단 숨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숨거나 뭔가 방법을 찾아야 돼. 일로 가자. 일단 처음엔 리제로일 수 있어. 괜찮아. 일단 중간에 얘네, 얘네랑 경찰하고 그거 안 되겠다. 일단 골목으로 숨어야 될 것 같은데? 차요? 아, 미션이에요. 보조 미션인데 차를 훔쳐서 도망가야 합니다. 어, 지금 차 상태 또 안 좋아. 일 났어요. 좋아 좋아. 일단 이 차들을 빠꾸 먹여. 야, 온다 온다. 아 잠깐만. 야, 이런. 일단 얼로 빠져가지고 골목에 숨으면 괜찮으려나? 아니면 추격자를 다 잡으면 되나? 어차피 추격자 잡으면 되지 않을까? 야, 그러고 보니 그러네. 찾자. 좋아 좋아. 찾아. 일단 엄폐. 야, 뭐야 이거. 어? 이런 이런. 어, 갱단속으로 들어간 것 같아 방금. 일단 던져. 여기도 던져.
앉았어. 괜찮아. 원래 이런 거야. 오늘 너무 잘해가지고 한번 그런 거야. 문대곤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어, 좀 이상한 데 숨어가지고. 자, 가죠. 일단 시작하면은 터트리고 가죠.
So I'm about to steal an ambulance from a bunch of corrupt cops and possibly get shot to death.
You get to have all the fun.
And showtime.
서버 확인이요? 그 크롬 확장 앱에 그 서버 locator를 다운받아야 됩니다. 뭐야, 여기서 멈췄는데 얘네? 어, 뒤에서 멈췄네. 자, 이제 맞죠? 잠깐만, 이제 맞, 어, 잠깐만. 좋았어. 살 수 있나? 살았다. 저 살았다. 아! 자, 어제보단 좀 나은 것 같긴 해요. 어제보단. 너무 빨리 터뜨렸나? 가자. 자, 온다. 가자! 천천히 하자.
So I'm about to steal an ambulance from a bunch of corrupt cops and possibly get shot to death.
다 올 거란 말이야. 다 온 다음에 움직이는 나으려나?
And showtime.
꽥 했죠. 꽥. 일단 차 하나. 이게 내가 갖고 갈 차지. 앰뷸런스. 원래 뒤에 있는 차. 그 앞에 차까지 완벽. 뭐야 이거. 좋았어. 가자. 갈 수 있어 넌. 자, 치고 가. 일단 탈출은 성공. 차를 빼내는 게 중요한데 추적자 뜨죠? 하, 이게 문제야. 숨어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나? 어, 잠깐만 차를 한번 숨겨볼까? 여기 갱단 있는데? 이렇게 하면 숨을 수 있나? 봤나? 야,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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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인상? 아, 인상 멀쩡하죠잉? 이게 약간 좀 위험한데? 경찰하고 교전 붙일까? 일단 내 차가 되게 중요해. 일단 경찰 근처에 가자.
자, 왔지 왔지. 그, 아, 얘네가 나, 잠깐 나한테 총질 하나 보겠지? 가만히 있으면 총질 하나 볼 거야. 가자. 좋아 좋아. 그 싸우네 이제. 좋았어. 아이디어 오졌고. 야, 이게 게임이지. 머리 써야지. 경찰하고 둘이 대립 중입니다. 딱이야. 그 다음 부스터 쓰면서 튀면 돼. 애들 따라와요. 그 부스터가 있으니까 버틸만 할 거야. 이거 은근히 그거 미션 안 뜨는데? 그 뭐냐, 그 로켓 날리는 거 그거 미션이 잘 안 뜨는데 어, 갈만하다. 지금 거의 탈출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어, 탈출 중. 좋아. 분위기 나쁘지 않아. 나 앞에 무언가만 안 뜬대. 경찰하고 대립시킨 게 꽤 컸나 본데? 좋았어. 좋았어.
Shit, I can't believe I just stole a corpse.
You're gonna want to drop it like it's hot, son.
자, 에프비아이 본부로 가면 됩니다.
Right in front of the F B I headquarters ought to do it.
설마 빠꾸해야 되나?
You already hit the angry corrupt cop motherlode. Listen to this.
자, 빠꾸 해야지.
Osprey, report. I don't know what happened, sir.
가자.
It's like they... they knew we were coming.
You're relieved of your duties.
Sir!
Tell Kestrel to be on the next boat. He won't want to be late.
No, sir.
Cooper out.
야, 깔끔했다. 드디어 깼네. 그니까 은근히 이거 숨는 게 미션이 꽤 어려워. 좋아. 야, 차, 차 너무 많네? 차 너무 많아. 라디오 없니? 이거밖에 없니 설마? 이거밖에 없어? 운전 똑바로 할까요? 어, 잠깐만. 설마 이거 키면 비, 비켜주나? 해볼까? 서양 애들은 비켜준다잖아. 야, 비켜주나? 오, 비켜준다. 아닌가? 아, 또 온 거 아니에요. 저기 이제 에프비아이 그 거의 옆집 내 시체. 약간 비켜주는 것 같지 않아? 기분 탓인가? 해볼까? 오! 야, 비켜준다. 봤어? 오, 신기한데? 야, 이런 것까지? 어, 역시 미국. 비켜줍니다. 봐봐. 오, 비켜줘. 야, 괜찮네. 바이웬!
오, 피하는 거 봐. 야, 이런 것까지? 되게 디테일한데. 자, 이쪽이죠? 어, 맞아. 스쿨버스도 그런 거 있다 들었어요. 가자. 깼다. 뭐 끝이야?
The next predicted shoot on site is on Alcatraz at midnight.
연락 오겠지? 연락 온다.
Spooky. <laughs> But what's the worst that could happen, right?
Don't say that.
Seriously, it's her Macbeth.
I'll keep that in mind when I'm being murdered on the abandoned prison island. I'm out.
좋았어. 근데 저 로켓 발사하는 거 은근히 quest가 안 뜨는데, 그거는 quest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안 떠.
Oh, man, I'm going to the Rock. I never got to go as a kid, you know.
이게 안 뜨죠 아직? 어?
That's crazy.
떴다.
You love Alcatraz.
떴다.
<laughs> Only as much as the next guy.
어, 떴어 떴어.
What was the date of the mess hall riot?
Which one?
Nerd.
<laughs> Oh, hey, I...
떴다. 가자. 어, 이건가? 돌아가는데 빠른 이동해서 돌아가죠. 드디어 떴습니다. 차 타고 갈까? 잠깐만. 와치독스 투요? 이거 one보다 재밌다는 것 같은데? 이거 아라버트님 말씀으론 one보다 재밌다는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정말 재밌어요. 개인적으로. 테스트 어디야? 이거는 정말 살만한 것 같은데? one은 제가 아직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one보다 이게 더 재밌다는 것 같아. 저 전봇대는 뭐 장식이지. 하지만 나무는 뽑을 수가 없습니다. 만렙 나무니까. 야, 오랜만에 왔다 이거. 나 돈 좀 있나? 그 라이플 하나 사고 싶은데. 되게 오랜만이지? 돈은 만 육천 원. 거지군요.
스버드? 그거 말고 소음기 있는 게 있어요. 그걸 갖고 싶어요.
The man of the hour. Come on, Wesley Crusher. Launch waits.
Oh, bitch, please. I'm clearly Sisko.
Jake Sisko?
Captain Sisko.
We are minutes away from having Blume at our mercy.
Oh, we're gonna cook the shit out of their goose.
T minus twenty, nineteen, eighteen.
자, 본다.
seventeen ninety-five according to Googleplex. You know, just imagining that big data load is enough to get me a half mask and touching cloth at the same friggin' time.
쟤는 마스크를 써야 되게 유쾌한 것 같은데.
Three, two, one, lift off!
어? 잘 되는 것 같은데? 아, 마더보드 해킹했으니까 그거지. 얘네가 사용하겠구나. 근데 이쯤까지 오면은 거의 후반부인 것 같아. 뭐야 이거? 아!
Holy.
Look at that.
아, 위성들 보여.
Hell of a view up here.
Time to blow the living shit out of Blume.
Blume's network covers even more globe than we thought.
헐, 이거 봐.
Even a web this complex has to have a way in, somewhere.
클래스 봐.
I'm picking up some points of entry.
야, 우주 클래스인데 이거?
A few of these data hubs have their share of vulnerabilities.
Love it. Let's go.
두바이 서브팜. 야, 완전 이제 우주 클래스인데.
Look at all this tech. <laughs> Wrench, am I drooling?
I'm sorry, I can't hear you over the sound of me drooling.
일단 이건 열쇠가 없네.
You know your way around these servers, Josho?
액세스 키를 찾으라고?
I think I can speak to them.
아, 저 사람한테 있다. 일단 이거. 좋았어.
تفضل يا سيدي المحترم.
아, 이렇게 바이러스 없는데?
ها هي إحدى غرف السيرفرات، لعلها صغيرة الحجم ولكنها في غاية الأهمية، حيث تؤدي هذه الغرفة دور حلقة الوصل ال entire facility، ويتم توزيع ومراقبة الخدمات الحيوية الخاصة بأمور مثل قدرة الاستيعابية أو أنظمة التحكم الخاصة ببناء.
야, 파충류 애호가 뭐냐? 코피가 잘 남. 이런 거 보면 이것도 신기해. 이거 이렇게 뜨는 것들.
نعم يا سيدي، كل البيانات بداية من ال mainframe services to the operations management runs through a single node، وتتم معالجتها بشكل أو آخر في هذه الغرفة.
저 다 해킹한 거 아니야? 아, 이거 하나 더 있구나. 어? 잠깐만. 석유왕 있는데 저기? 석유왕 있다. 소득 생각보다 많지 않아. 금수저보다 적은데? 에이치티엠엘 사이트요? 저기는 delay는 심한데 버퍼링은 좀 덜하대요. 일단 제가 듣기론 그럽니다. 그 다음 다른 데 가면 돼.
Josh, you are definitely the man.
와우. 서울도 있네, 서울.
Uh, thank you, Ray.
야, 서울 가자.
평균 동작량 이백육십오 킬로볼트.
어?
변전소 실내기온 공칭
The Blume offices are in Yongsan.
잠깐만. 한국어 실화냐?
Let's make some music.
Problem. S M L gateway with adaptive security.
박지훈.
No way through it.
양모 알레르기.
I could spend months and still get nowhere with this.
No.
방금 한국어 봤어?
There's always a way.
되게 어색한데?
Hey, what happens to data centers during a power outage?
Their U P S kicks in. What else?
남자한테 왜 저 꼭지가 있을까?
What if that goes too?
이거 뭐야?
The firewall would drop.
자이나균 또 뭐야?
We'd be one step closer to Delaware.
이름 백정이라고?
Wrench, that's brilliant! You should do that!
박지훈이 아니라?
Funny you should say that, Sitara.
What?
안프레드, 야오 살롯.
What?
한국어가 좀 어색해. 열쇠가 있겠지? 누군가?
삼십육 번부터 사십이 번 변전소에서 부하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에스유 좀 살펴봐줘.
이거 안 되는데?
정상 수치에서 이십 퍼센트 변동.
좋아, 계속 지켜봐야겠군.
부하 측면에 또 다른 서지가 발생합니다.
버퍼링이 심해요? 아, 미안합니다.
녹 상황은 어떤데?
이게 학고방의 문제예요.
기준선에서 삼백사십 킬로볼트 증가.
미안해요. 이게 어, 야, 신불 뭐야? 야, 강서준 신불인데?
차단 기능은 어떻게 된 거야?
육십 퍼센트에서 정지했습니다.
야, 이 신불인데?
그래, 다시 온라인 상태로 뒤돌리자고.
로딩 작업이 멈춘 상태입니다.
전력만 끊으라고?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지만 기다려야겠군.
야, 한국어 너무 어색하다. 해킹으로 전력망을 수정하라고?
서치 상태는 어때?
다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기준선에서 오백이십 킬로볼트 증가.
썩 발생하거지?
나올 수 없어?
하동? 울진?
전부요.
전부요.
전부라니? 대체 무슨 소리야?
강남, 종로, 서부, 송파 전부 중지되고 있습니다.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
열전자 방출 상태는?
지금 끊고 있는 건가?
심각한 상태입니다.
어, 해준 것만 해도 괜찮은데? 울진? 어, 칠만 불인데 신불이야. 나 이거 어떻게 나가? 다 비활성화 한 거 아니야? 끝 아니야? 나갈 수가 없는데 이거? 다 한 거 아니야? 어, 이거 안 돼.